이제 이렇게 쌓아가지고 캠핑 갈 때는 여기 자꾸 이제 끌고 가는 거죠. 이렇게 폴딩 박스를 의자로 사용해도 됩니다. 솔직히 지금 무너지면 레전드인데 무너지지가 않네. 레전드가 안 찍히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따식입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빅앤트 폴딩 박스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있는 이 세 가지의 종류가 빅앤트 폴딩 박스들이고, 얘가 이십오 리터, 얘가 사십팔 리터, 얘가 구십 리터고, 오십구 리터짜리 폴딩 박스 빼고는 모든 사이즈의 폴딩 박스를 다 가지고 있고, 빅앤트 폴딩 박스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캠핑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로 구매했던 폴딩 박스는 얘가 제 인생 첫 번째 폴딩 박스거든요. 얘를 이만 이천사백 원 주고 구매했던 것 같은데, 일단 이 제품은 몇 번 사용하긴 했는데 좀 더 좋은 폴딩 박스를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빅앤트 폴딩 박스를 산 거고, 전에 쓰고 다니던 이 폴딩 박스에 약간 아쉬웠던 점을 얘기하면은 이 제가 구매한 제품을 좀 잘못 구매했는지 이게 뭐 걸리지가 않아요. 이렇게 우드 상판이 자유분방하게 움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를 뭐 뚜껑으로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. 우드 상판이 고정이 안 돼서 좀 아쉬웠고, 그 다음에 좀 아쉬웠던 부분은 얘가 뭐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. 물론 저렴해서 뭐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이게 몇 번 폴딩을 하다 보면은 막 이렇게 내구성이 막 좋은 제품이 아니었어요. 플라스틱 부분이 조금 날카로워요. 그래가지고 좀 잘못 만지면은 아프고, 제일 좀 아쉬웠던 부분은 이 사이즈가 좀 아쉬워가지고 아, 이것보다 좀 더 큰 폴딩 박스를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알아본 게 이제 여러 폴딩 박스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폴딩 박스가 빅앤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빅앤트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해 봤는데, 일단 빅앤트 제품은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 상판하고 폴딩 박스랑 뭐 이렇게 따로 놀지가 않습니다. 상판에 딱 맞게끔 제작이 돼 있어 가지고 그냥 이 우드 상판을 뚜껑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플라스틱 뚜껑이 따로 있긴 한데 저는 그냥 이렇게 우드 상판을 뚜껑으로 사용을 합니다. 그 점이 좀 마음에 들었고, 그 다음에 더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제품의 재질이 굉장히 튼튼합니다. 뭐 이것도 뭐 플라스틱인 것 같긴 한데 굉장히 튼튼하고 얘 위에 올라가서 앉아도 충분할 정도로 굉장히 튼튼한 폴딩 박스예요. 안정감 있어요. 아무튼 그래서 내구성 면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그 다음에 또 마음에 들었던 거, 사이즈가 좀 다양합니다. 일단은 이 친구는 제일 작은 사이즈라서 이 친구를 뭐 많이 갖고 다니진 않고, 저는 이 중형 사이즈 사십팔 리터짜리 폴딩 박스를 제일 좋아합니다. 제가 캠핑 갈 때 항상 들고 다니는 박스예요.
여러분들이 만약에 폴딩 박스를 구매한다 생각했을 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폴딩 박스는 사십팔 리터짜리 두 개 사서 사용하는 게 제가 사용해 봤을 때 가장 베스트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도 구십 리터짜리인데 공간이 굉장히 커가지고 뭐 잡동사니들은 진짜 다 들어갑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제가 캠핑하다가 좀 자주 안 쓰는 것들을 다 여기다 넣어놨어요. 그리고 얘는 이제 언제든 캠핑 갈 수 있는 뭐 버너, 코펠, 뭐 식기도구 이런 거 이제 여기에 다 들어가 있고, 그래서 저는 얘 하나만 가지고도 캠핑이 충분하게 가능합니다. 그 다음 또 장점은 빅앤트 쓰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마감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조금 잘못 건드리면은 아프거나 그런데 얘는 뾰족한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얘는 뭐 조심스럽게 만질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막 만져도 뭐 다칠 일은 없는데 얘는 좀 조심스럽게 만져야 됩니다. 그런 면에서 빅앤트 폴딩 박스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뭐 캠핑 갈 때 사용해도 물론 좋긴 하지만 캠핑 안 가더라도 빅앤트 폴딩 박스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어떻게 사용하냐면은, 자, 이렇게 이 폴딩 박스들끼리 다 결합이 되기 때문에 수납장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. 그렇게 해서 캠핑 안 갈 때는 집에서 수납장으로 써도 굉장히 튼튼합니다. 이렇게 제가 올라가 있어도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수납장으로 썼을 때도 굉장히 튼튼한 폴딩 박스이기 때문에 굳이 캠핑 안 가더라도 집에 이렇게 놓고 수납함으로 써도 되고, 이 빅앤트 폴딩 박스들이 왜 이렇게 많냐고 하면은 폴딩 박스를 바꾸고 싶어가지고 막 폴딩 박스를 알아보는 도중에 빅앤트 거를 사야겠다 해가지고 킨텍스로 이공이공 캠핑 페어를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빅앤트 폴딩 박스를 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서 사면은 좀 더 싸게 살 수 있어가지고 이 폴딩 박스를 막 보고 있었는데 사장님이 혹시 흔한 커플 아니냐고 이렇게 알아봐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얘를 칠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었는데 서비스로 이제 얘랑 얘를 같이 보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폴딩 박스들이 많습니다. 그 보내주실 때도 뭐 사장님께서 뭐 리뷰해달라 이런 것도 없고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해가지고 그냥 진짜 리뷰도 안 하고 편하게 사용했거든요. 그게 벌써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요거랑 요거는 이제 제가 산 거고, 그리고 요거랑 요거는 사장님께서 또 같이 보내주신 서비스 상품입니다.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, 사십팔 리터짜리 용량을 두 개를 들고 다니면서 캠핑을 아주 잘하고 있었는데 약간의 아쉬운 점이 있더라고요. 뭐냐 하면은 일단 이 폴딩 박스니까 당연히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.
당연히 이렇게 폴딩이 되죠. 그래서 폴딩 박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놓고 이 안에다 이제 짐을 넣고 캠핑을 가서 버너를 올려놓고 요리를 하면서 맛있게 먹어요. 근데 제가 필요한 짐이 이 안에 있어요. 그러면은 조심스럽게 이렇게 들어가지고 버너 있는 상태로 좀 놓고 여기서 필요한 물건 빼가지고 다시 얘 조심스럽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저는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. 이게 앞에다가 문 하나 만들어줘가지고 이렇게 안 들었으면 좋겠다 싶었었는데 실제로 빅앤트에서 그렇게 앞에 문이 이렇게 열리게끔 이렇게 나왔더라고요, 폴딩 박스가. 그래가지고 사십팔 리터짜리 폴딩 박스가 두 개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더 샀습니다. 근데 요 앞에 문 있는 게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어요. 먹다가 뭐 필요하면은 원래는 여기 들어가지고 빼가지고 했는데 이제는 그냥 앞에만 톡 열면은 물건을 뺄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그 다음에 또 아쉬웠던 부분이 있습니다. 아쉬웠던 부분은 색깔이 제가 작년에 구매했을 때 <laughs> 있었던 색깔들이 블랙, 블랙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빨강색, 그 다음에 파랑색, 굉장히 화려한 색깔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감성적인 색깔이 있었으면 좋겠다, 흰 색깔이나 뭐 아이보리색 이런 색깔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었는데 이게 웬걸 아이보리 색깔이 나왔습니다. 아이보리 나왔으면 사야죠, 여러분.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저는 또 약간 아이보리 계열, 베이지 계열 이런 색깔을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질렀습니다. 여러분 무조건 아이보리 사세요. 아이보리가 가장 이뻐요. 그리고 또 아쉬웠던 부분, 너무 튼튼하고 마감도 너무 잘 되어 있고 너무 좋았는데 빅앤트 마크가, 이게 빅앤트 뜻이 이제 큰 개미잖아요. 그래서 이제 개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, 마크에. 그래가지고 아, 이 마크는 조금 제가 봤을 때 솔직히 뭐 이쁜 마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, 이 마크가 좀 아쉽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마크가 바뀌었습니다, 여러분. 이러면 또 사야죠. 개미가 있다가 개미가 없어졌다니까요. 그래가지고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이 세 가지의 아쉬웠던 점을 다 보완을 했어요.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이 있나? 얘는 상판 포함 이만 이천사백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얘는 물론 사이즈도 더 크지만 상판 빼고 얘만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여기에 상판이 더 되면은 더 비싸지겠죠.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에서 조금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빅앤트 써보신 분들은 알아요. 그 가격에 값어치를 합니다. 한번 사면은 뭐 내가 색상이 질리지 않는 이상 거의 문제없이, 여러분들이 캠핑을 뭐 얼마나 하실지 모르겠는데 캠핑하는 내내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만약에 십 년 뒤에도 캠핑을 하고 있잖아요. 십 년 뒤에도 이 친구를 사용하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빅앤트 폴딩 박스가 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사십팔 리터짜리에는 전용 카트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카트에 폴딩 박스를 올리고 하나를 또 올려도 아주 튼튼하게 고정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얘를 손잡이를 올려가지고 그냥 얘를 끌고 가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뭐 힘들게 들고서 날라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. 사실 캠핑 갈 때 차에다 이렇게 옮기는 게 일이거든요. 근데 전용 카트가 있어가지고 크게 힘들지 않게 폴딩 박스를 차로 옮길 수가 있어요. 그 점에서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캠핑 갈 때는 여기 자꾸 이제 끌고 가는 거죠. 이렇게. 오늘은 빅앤트 폴딩박스 리뷰를 해봤는데, 여러분들이 만약 캠핑을 시작하면서 폴딩 박스를 알아보고 있다고 하면은 저는 빅앤트 폴딩박스 적극 추천합니다. 아마 구매하시면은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추천드리는 폴딩 박스는 솔직히 저는 얘 잘 안 쓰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도 거의 집에서만 그냥 사용하고요. 혼자 다닌다고 하면은 사십팔 리터짜리 하나, 그리고 둘이 다닌다고 하면은 사십팔 리터짜리 두 개 구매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, 그리고 좀 재밌는 거는 구십 리터짜리 폴딩 박스를 가지고 갔을 때 저는 이 상판에 집에서 안 쓰는 밥상이 있어가지고 밥상 다리를 떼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연결해가지고 얘가 따로 이렇게 독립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독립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. 혹시 그 빅앤트 관계자분들이 보고 계시다고 하면은 여기에 다리 혹시 가능할까요? 좀 제 욕심이겠죠? 제가 나중에 안 쓰는 밥상 있으면은 다리 떼가지고 여기다가 연결해가지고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것으로 오늘의 빅앤트 폴딩박스 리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저희 채널에 오시면은 차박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 많이 있으니까요. 많이 보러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, 오늘 하루도 흥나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 이 폴딩 박스를 의자로 사용해도 됩니다. 굉장히 튼튼합니다. 진짜 뭐 불안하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요. 솔직히 지금 무너지면 레전드인데 무너지지가 않네요. 레전드가 안 찍히네요. 조금 아낀다고 딴 거 사지 마시고 하나를 사더라도 좋은 거 구매하시면은 후회하는 일 없을 겁니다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